6월 23일 수요일 WIN TV 미주 핫뉴스입니다. 23일 각 미주 공관 홈페이지에는 직계가족 방문 격리 면제 신청 양식과 방법이 공개됐습니다. 6월 28일부터 접수가 개시됩니다. 각 재외 공관들은 홈페이지를 통해 이번 발표는 6월 13일 중앙대책본부에 보고된 해외 예방접종 완료자 입국관리 체계 개편 방안에 따른 후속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직계 가족의 범위는 배우자, 본인 및 배우자의 직계 존속, 사위와 며느리를 포함한 직계 비속에 한하며 형제자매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한국 직계가족이 장기 체류 외국인인 경우에도 적용되나 외국인 등록증을 확인해야 합니다. 거주 사실 확인이 불가능한 단기 체류 및 불법 체류 외국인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해외 입양인이 국내 거주 친부모 등을 방문하는 경우도 적용되며 입양관계 증명서를 소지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예방접종 증명서와 예방접종 증명서 진위 확인에 대한 서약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국내 입국일 기준 예방접종을 완료한 부모와 동반해 입국하는 6세 미만 아동은 예방접종 증명이 필요 없습니다. 국내외 가족관계 서류는 신청일 기준 90일 이내 발급된 서류만 인정됩니다. 이외에도 기본적인 제출 서류로는 여권, 격리면제서 발급 신청서, 격리면제 동의서, 가족관계 증명서, 방문가족의 한국 주소 증빙서류, 신청자 항공권 사본, 신청자 주소지 증빙서류 등을 필요로 합니다. 격리면제 기간은 총 14일이며 격리면제서 발급 후 1개월 초과 지연 입국 시 면제서는 무효 처리됩니다. 출국 시 72시간 내에 발급받은 PCR 음성 확인서가 필요하며 외국 국적자, 즉 미국 시민권자는 입국이 불가능해집니다. 한국 국적자도 테스트 후에 14일간 자비로 격리해야 합니다. 시카고 총영사관에서는 대면 접수와 이메일을 통한 비대면 접수를 동시에 진행, 6월 28일부터 시작됩니다. 해당 날짜 이전에 접수된 신청은 자동 반송되므로 주의를 요한다고 밝혔습니다. 7월 1일에서 7월 5일 사이 출발할 경우 6월 28일과 29일 사이에 접수하면 격리 면제 입국이 가능하므로 3일 만에 접수 출국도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접수일과 출발일이 지정돼 있기 때문에 해당 접수 및 출국 날짜에 맞춰야 접수 격리 면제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을 거부한 미국의 한 병원 직원들이 무더기로 해고됐습니다. 22일 화요일 텍사스주 휴스턴시의 휴스턴 감리교 병원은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거부한 직원 153명을 해고 또는 권고사직 조치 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병원은 소속 의료진과 일반 직원 2만 6천여 명 모두에게 코로나19 백신의 의무 접종을 요구했으나 직원 178명이 이를 거부하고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텍사스주 남부지구 연방지방법원은 이들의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법원은 판결문에서 환자를 돌봐야 하는 공공의 이익이 백신 접종에 대한 선택권을 보호하는 것보다 우선한다고 명시했습니다. 병원 측은 법원의 판결을 근거로 해고와 권고사직을 진행했으며 백신 거부로 직원 고용을 해지한 것은 이 병원이 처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2일 바이든 행정부는 최근 증가되고 있는 각종 총기 폭력 사건들에 대한 전략의 일환으로 법에 정확하게 따르지 않는 총기 판매에 대해 무관용 원칙을 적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에는 고의로 무기 소유가 제한된 사람에게 무기를 판매 또는 전달하거나 정부기관으로부터 총기 추적에 대한 요청을 따르지 않았을 때 적용되며 총기 거래 면허를 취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정부는 ghost guns라고 불리는 일련 번호가 부여되지 않은 자체 제작 총기류에 대한 규제를 준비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미국 대법원은 23일 발표에서 경찰이 경범죄로 인해 용의자를 추적할 때 영장 없이 가택에 진입할 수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이 판결은 캘리포니아주 경찰이 도로에서 소음으로 인한 경범죄 용의자를 쫓아 차고까지 진입해 운전자를 체포한 사건으로 촉발되었으며 대법원 이 사건을 하급 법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경찰관은 폭력 발생의 증거가 있거나 위급하다고 판단될 때는 영장 없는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경범죄인 경우 위급 상황이 아니라고 판단할 수 있으며 따라서 영장을 받아서 진입해야 한다고 판결에서 밝혔습니다.
일리노이주의 천연자원부는 23일 발표에서 락튼 댐에서부터 위스콘신주 경계까지의 락 리버를 폐쇄한다고 알렸습니다. 당국은 캠툴 화학공장의 화재가 계속되면서 현재 강에서는 배를 타는 것이 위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캠툴 화학공장의 화재는 현재 8일이 지난 후에도 소화되지 않았으며 관리들의 발표에 의하면 완전한 화재 소화에 적어도 이틀이 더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보건당국은 현재 지역 내 공기가 숨쉬기에 적당하다고 알렸으며 미국 화학안전 및 위험조사위원회에 2명의 조사관이 배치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6월 23일 수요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11,005명, 신규 사망 352명, 백신 완전 접종률은 45.7%를 나타냈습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191명, 하루 새 신규 사망자 수는 8명을 가리켰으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44.5%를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19 데이터 관련 자세한 내용은 chicagototal.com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